정치인을 비롯한 유명인을 낙마시키는 세 가지 문제 유형을 알아봅시다. 첫째, 돈 문제. 이해관계자에게서 뇌물을 받거나 불법 자금을 수수하는 금전 비리입니다. 과거 한국의 차떼기 정당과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이는 공정성이 훼손되고 정책 결정이 국민이 아닌 돈 많은 집단의 이해에 휘둘릴 수 있어 문제가 됩니다. 둘째, 성문제. 불륜, 성희롱, 성폭행, 미투 폭로 등 성 관련 스캔들과 접대입니다. 미국 빌 클린턴 대통령은 르윈스키와의 스캔들로 탄핵 소추까지 갔고, 한국도 일부 광역단체장이 성폭력 혐의로 기소되거나 미투 폭로로 정치 생명을 잃은 사례가 여러 번 있었죠. 이는 공인의 위치에서 위력이나 성적 자기 통제를 상실하여 도덕성과 신뢰의 문제를 초래하고 사회적 파장까지 커지게 합니다. 셋째, 권력 남용. 권한을 이용해 측근에게 특혜를 주거나 반대 세력을 탄압하기 위해 정치 보복 수사나 친인척 비리를 눈감아주는 형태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정농단 사건과 현재 특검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 관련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미국의 닉슨 대통령의 워터게이트 사건 역시 정적에 대한 불법 도청과 은폐로 대표적 권력 남용 사례로 회자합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를 훼손하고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려 문제가 됩니다. 공인이 아니더라도 돈, 성, 권력의 문제는 즉각적인 만족을 주기에 숨겨진 위험을 외면하기 쉽습니다. 누구라도 중심을 잡고 경계해야 합니다.